이건 또 뭐야? 도전 소환? 아, 잘못 눌렀어요! 사, 아, 사장님! 취소! 주문 취소! 점프! 아! 안 돼! 어서오세요, 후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Megabonk 삼백육십 도 뱀서라고 하거든요. 나온 지 사흘밖에 안 됐는데 평가 이천육백이 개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긍정적인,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얼마나 재미있길래 그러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캐릭터 선택 여우랑 서오피. 캐릭터는 아직 여섯 개밖에 없네요. 여우 불지팡이, 여우는 마법사구나. 확률의 축복, 행운이 매 레벨마다 일 퍼센트만큼 증가. 너는? 검, 여러 적을 베어 넘김. 이건 좀 방어형이구나. 이걸로 해보자. 여우로 갈게요. 첫 번째 맵 숲 가보자. 일단 설명은 없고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공격은 자동이네. 항아리 깨. 골드 먹어주고. 점프도 있어요. 스페이스바. 뱀서의 점프? 민첩에서 이동속도, 데미지에서 불지팡이, 발사체수. 이거는 불지팡이 먼저 올려줘야겠죠? 불지팡이. 제가 또 로그라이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상자 열어보자. 타임 팔찌 경험치 팔 퍼센트 증가. 가져가기. 어, 상자, 상자. 어, 방패에서 쉴드, 실버 증, 실버 증가는 뭐야? 모든 출처에서 얻는 실버를 증가시킵니다. 이동속도. 아, 다 맛없는데? 실버가 뭔지 모르니까 이거 먼저 한번 해보자. 실버 증가. 어, 상자가 또 있어. 팬텀 망토. 회피 후 다음 공격에서 두 배의 피해를 주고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임시 상승. 능력치는 어디서 보는 거야? Left control을 누르면 슬라이드를 할 수 있대요. 와, 왜 있는 건데? 어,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 불지팡이, 번개지팡이, 주변의 적에게 번개를 소환하여 공격. 번개지팡이 하나 해보자. 같이 해줘. 번개지팡이. 마법사 컨셉 유지해.
Nuclear launch detected.
뭐야 이건? 핵폭탄? 주변에 있는 거 다 잡는 거구나. 근데 슬라이딩은 약간 대시처럼 쓸 수 있네요. 살짝 빠르네. 슬라이딩 쓰면. 돈이 부족해. 아, 돈으로 여는 거였어, 이 상자를? 좋아요. 발사체 속도, 불지팡이, 불지팡이. 하나 먼저 다 올려줄게요. 이런 게임은 하나를 끝까지 올려가지고 강화를 완벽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다 올리면 좀 많이 세지죠? 이런 게임은. 쿨 타임에서 공격 속도? 아직 괜찮을 것 같아. 번개 지팡이도 올려주자. 아직 좀 여유롭거든요? 상자도 까봐. 최대 에이치피 이십오 증가. 좋아요. 보스를 찾아라는 뭐지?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스를 찾으면 되나봐. 아, 맵이 있네. 오른쪽 위에. 아하. 어우, 골렘 같은 게 나왔어요. 이것도 번개 지팡이 올려주고. 약간 이거, 이건 보스 몹은 아닌 것 같고 약간 엘리트 몬스터? 이런 것 같은데? 가까이 있는 거 먼저 때려. 멀리 있는 거 때리지 말고. 야, 가까이 있는 거 먼저 때려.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 때리는 거야? 어, 좋아요. 이건 공격 속도 늘려주자. 공속. 이 위에 바나나는 뭐지? 뭐야, 이거 어떻게 먹어? 어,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어! 도망다녀. 아, 도망다니기는 좀 쉽네. 어? Rare! Cool time서 공격속도. 이거는 그래도 rare 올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 어, rare 먼저 먹어줄게요. 돌골렘 보스 나왔다. 저게 보스네. 자, 상자 까봐. 백십오 원짜리 신용카드 초록색. 상자를 열 때 행운 이 퍼센트 증가. 더 좋은 게 나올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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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불지팡이 uncommon. 불지팡이 올려줄게요. 오, 쉬워, 쉬워. 아직 쉬워. 네, 보스 잡아주고 상자 열어. 뭐야? 곰팡이 치즈 적 중독 확률 사십 퍼센트? 때리면 중독 거는 거야? 어, 상자 백오십구 원? 아, 비싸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경험치 챙겨 먹자. 쿨 타임에서 불지팡이. 이거는 불지팡이로 가져야겠죠? 불지팡이. 좋아. 저 위에 뭔가 있거든요, 맵에? 이거 뭐야? 초록색? 이거? 도전 소환? 적들이 몰려온다. 적들이 몰려온대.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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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잘못해서. 어! 저 번개지팡이. 미안해. 뭔가 잘못 누른 것 같아. 누르면 안 될 거 누른 것 같죠? 자, 상자 열어봐. 판도라의 상자를 깐 것 같아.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좋아. 왜 이렇게 많아? 비켜, 비켜, 비켜. 오지마, 오지마. 불지팡이. 불지팡이 끝까지 다 올려줄게요. 아, 체력 좀 회복되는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지? 뭘까요? 어? 충전의 성소. 성소가 너에게 보상을 준다. 오, 좋은데? 데미지, 행운. 지금은 데미지 올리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 행운은 레벨업하면 자동으로 오르는 캐릭터니까. 데미지. 상자 열어봐. 돈 진짜 많다. 오백 원. 어? 뭔가 좋은 게 나올 것 같은 Legendary Giant Pork! Critical이 메가 크리티컬이 될 확률. 레전더리 좋구요. 쿨타임서 먹어주자. Rare 먹어줄게요. 박스 깔 수 있나? 아니네요. 오! 나 좀 센데? 원투 할 수 있나? 첫판? 상자 까자. 행운 육 점 오 퍼센트 증가 클로버. 좋아 좋아. 탐욕의 제단은 뭔데? 어, 나 근데 진짜 세다 지금. 미쳤어. 실버 증가. 실버가 뭔지 알려달라고. 공격속도. 이건 뭐야? 음악 폭발. 뭐 그냥 비지엠 바꿔주는 거야. 오, 상자. 상자 먹어야 돼. 아, common. 차지 재단 사 퍼센트 더 빠르게 충전. 겁쟁이 망토 피해받으면 이동속도 증가. 또한 오 퍼센트 이동속도 획득. 이게 점프 더 높고 멀리 가능. 어, 이걸로 아까 거기 올라가서 바나나 먹을 수 있겠는데요? 오! 오! 불지팡이, 번개지팡이, uncommon 먹어줄게요. Uncommon.
어, 누구세요? 수상한 녀석과 대화. 어, 모든 무기 발사체 수 좋은데? 어, 이거는 백팩 가져올게요. 백팩이 좋을 것 같아. 백팩! 발사체 증가 어제 해줬고. 상자, 상자 하나 더 까. 노란색! 아, 경험치 증가. 올라가 보자. 아, 이거구나. 재단, 차지 재단. 어, 능력치 줘. 어, 그렇지. 발사체 속도, 아머, 넉백. 어, 희귀 넉백. 넉백 없으니까 넉백 가주자. 넉백 좋아요. 나중에 어려워지면 넉백은 좀 필요해. 이건 뭐지? 뭘까? 아, 보스 소환하기. 아, 일단 이거 까줘. 에이, 이거 보스 소환하기 전에 저 맵 보면 오른쪽 위에 자석 있거든요? 자석 한번 먹어볼게요. 불지팡이. 떨어져, 여기로. 어, 맞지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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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자석, 자석, 자석. 자석 먹어줘. 후! 이건 번개지팡이. 어, 불지팡이 레어. 후! 어, 불지팡이. 후! 번개지팡이. 어, 왜 이렇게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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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지팡이. 어, 불지팡이. 어, 번개지팡이. 불지팡이. 야, 레벨업 몇 개 하는 거야? 우! 어, 열쇠가 필요한가? 이건 열려면? 뭐죠, 이건? 어, 공격 속도와 데미지 상승. 보스 소환하자. 소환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뭐야, 너무 쉽네. 후! 후! 풀타임서. 가지고. 이지 브로. 스테이지 보스 삼십 초 이내 쓰러뜨리기. 너무 쉬운데? 쿨타임서. 오케이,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어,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안 나옵니다. 최후의 벌떼가 온다. 벌떼? 벌떼. 어, 상자 먹어주고. 황금 글러브. 어, 십오 퍼센트 더 많은 금화 획득. 여기 주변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은. 저기 핵폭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상자. 황금 글러브. 어, 이제 이동속도 빠르다, 쟤네. 불지팡이. 오오오오오오! 비켜, 비켜. 내 앞길을 막지 마. 아! 어, 이동속도 빨라요. 어, 이동속도 빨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어, 얘들아. 아, 네, 얘들아. 얘들아. 아, 얘들아. 아, 제발, 제발, 제발요. 불지팡이. 아! 아, 일 분 팔 초 남았던 거 못 버틴 거야? 혹시 실력 문제? 아니. 아, 일 티어 클리어 했네. 클리어 한 거네. 보스 잡아가지고. 상위 팔십삼 점 칠 퍼센트? 야, 너무 낮다. 다시 해봐. 어, 재밌는데요? 자, 잠금 해제. 아, 너 구매 무기 리볼버. 무기가 있어? 아, 무기, 아, 오라 이거 주변에 있는 거 데미지 입히는 건가 보다. 구매. 아이템은? 아, 아이템도 여기서 또 사야지 나오는 거야? 그렇구나. 다시 가보자. 서 오 퍼센트로도 한번 해볼까? 이 티어로 해봐. 일 티어 너무 쉽더라. 이 티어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할 줄 아니까. 어, 뭐야? 앞에만 때릴 수 있어? 아, 이동 방향밖에 공격을 못하네 얘는. 맵을 좀 더 크게 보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순 없나? 재생에서 에이치피 회복, 은빛에서 넉백에서 넉백 먼저 찍어주자. 근접 무기니까.
흡입의 재단. 여기는 무조건 저거는 그거죠? 자석? 자석은 나중에 해주고, 어, 때리고, 발사체 속도. 난 발사체가 없는데? 이거는 이거죠. 때리고, 갔다가 때리고, 때리고, 무빙, 때리고, 이렇게. 그렇지. 넉백에서 넉백 찍어줘. 어?
안녕하세요.
어? 아, 뭐야! 아니, 자폭을, 아, 열어. 아, 저기요. 아니, 아니, 이거 전사로 못 깨는 거잖아요. 잠깐만, 얘들아. 구해줘. 나 살려줘. 체력 채워. 사이즈에서. 저 어떻게 깨요? 잠깐만. 흡입해. 어, 레벨업 해봐. 어, 주위에 덩치 큰 바위를 소환해주지. 주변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이거 오라 아까 산 거죠? 이거 오라? 해보자. 그렇지. 이런 게 좋다고 또 뱀서류는. 데미지 증가. 어! 미치겠네. 이건 또 뭐야? 도전 소환? 아, 잘못 눌렀어요. 사, 아, 사장님! 취소! 주문 취소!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제발요. 뭐라도 해야 돼. 어, 어, 충, 충전해봐, 충전해봐. 회피, 치명타 데미지. 전설급 실버 증가? 상작가. 할 수 있어. 전기 플러그. 피해를 받을 때 근처 적에게 전기 충격 발사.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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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제발. 어, 제발요. 어, 제발요. 바나나. 바나나 먼저 한번 먹어봐. 숨겨진 바나나를 찾아라? 이게 다야? 어, 뭐야, 바나나 던진다. 좋은데, 부메랑이네. 아! 아! 제발 충전해. 충전, 충전. 충전 못했어. 어, 했나? 검, 바나나. 자, 검. 싹싹. 싹싹. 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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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라 데미지. 어, 점프. 점프로 피해. 점프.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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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안 돼! 아! 아, 전사 너무 구리다. 여우로 갈게요. 원거리 공격이 짱이야. 아니, 뒤에를 공격 못하는 게 좀 많이 별로다. 얘는 전방향인데, 이건 뭐야? 수상한 덤블? 아! 저기요. 아니! 알려줬어야지. 그런 거 나온다는 걸. 아! 퀘스트가 생겼네요? 뭐, 아, 돈 주는 거야? 이렇게 계속 해볼게요. 이 티어 해. 이길 수 있어. 보스의 저주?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뭔데 저게? 데미지 넉백, 엘리트 등장 증가? 야, 이게 좋은 거야? 넉백. 이거 뭐 쉴드 같은데요? 그죠? 지금 먹어. 한번 막아주는 건가 보다. 게이. 적을 튕겨나가는 뼈를 던짐? 뼈 던짐 해줘. 아, 이렇게 해. 아, 당구야, 당구. 어, 뼈, 레어. 좋아요. 뼈도 꽤 좋은데? 어, 보스 위에 있고요. 저희 충전 한번 해주고, 재단.
뭐야? 쉴드? 쉴드 늘려보자. 쉴드는 충전이 되나보다. 어, 이속. 어, 뼈. 이거 뭐예요?
넌 못 지나간다.
먹어, 아, 먹고 싶은데? 한 번만 먹게 해주지. 상자 까주고. 희귀. 신용카드 빨강. 상자 열 때 데미지 증가. 차지 재단. 후! 어, 전설급 지속시간. 아, 좀 아쉬운데? 어, 열쇠다, 열쇠. 어이구, 무빙. 열쇠 먹었고요. 어, 전자레인지. 갑자기 여기서 전자레인지. 복제할 아이템 하나 골라봐. 이거 데미지 증가할게요. 데미지 증가. 딜 증가. 어! 어, 제발. 건너뛰기? 이거 reroll인가?
Nope.
아, 아니네. 아, 괜히 눌렀어. 아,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됐는데. 오케이, 가져가기. 깨주고, 떨어져봐. 어, 낙댐도 있나, 혹시? 저건 뭐야, 시계? 시계 먹어봐. 아, 시간 정지야? 어, 이거다, 이거다. 열쇠 필요한 거, 황금 열쇠 필요한 거. 열어보자. 몽키! 숲에서 몽키를 발견하고 풀어주라. 뭐지? 어, 같이 싸워주니, 혹시? 그냥 집에 가는 거야? 뭐한 친구일까? 버거. 적 처치 시 버거 생성 확률. 버거가 뭐냐고요? 뭐야, 돌 굴러다닌다. 돌 굴러와요? 건물 흔들어봐. 이 점 삼 케이? 아, 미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미친! 야, 저거 레이저 쏘는 거 피해, 피해야 된다. 어, 다 피했어. 쉴드 먹어줘. 어때요? 정밀해서 치명타 확률 레전더리. 나이스. 치명타 확률 늘려. 저 잡아야 돼. 재생해. 후! 지팡이. 어, 다 피했어.
안녕하세요.
아니! 미친. 아, 선생님! 먹어줘. 그렇지. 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이게 피지컬이고, 이게 로그라이트 장인이야. 알았어? 레벨 제한이 없나? 계속 올릴 수 있나봐요. 보스 열어주자, 이제. 무조건 이겨. 상자 까주고요. 적을 때리면 번개 쾅! 십 초 cool time. Little bark.
넌 못 지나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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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저기요! 나가게 해주세요. 아니! 아니, 미친.